어, 제가 테스트하냐고 어디 잠깐 들렸다가 어, 자판기 커피를 한번 넣어봤습니다. 아, 이게 아까 설명드린 것 같이 그 간섭을 받는 부위에 이 종이컵이나 우리가 테이크아웃으로 그 커피를 갖고 오게 되면 뭐 플라스틱이나 종이이기 때문에 그 부분이 이제 안, 예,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면서 어, 거치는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음, 뭐 뚜껑이 있는 것 같은 경우는 뭐 유출이 안 될 수도 있고, 고정만, 고정만 아주 그 정확하게 좀 잘하면 어, 안 될 것 같기는 합니다. 근데 이게 자판기 커피는 종이컵은 조금 위험하네. 이게 좀, 어, 조금 먹고 넣는데도 어, 좀 속도가 나가면 유출될 것 같아요. 지금 속도가 한 이십에서 사십 킬로미터 달리고 있는데도 이 정도 흔들리니까 음, 조금은 그 지양을 좀 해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. 어쨌든 없는 것보다는 낫고, 그 우리가 이렇게 뭐 캔 음료라든지 그 다음에 그, 그 뚜껑이 견고하게 돼 있는 그런 정도는 좀 괜찮을 것 같기는 해요. 근데 간섭을 좀 안 받게 그 원형으로 이렇게 그대로 들어가면 안정감이 있을 텐데 그게 조금 아쉽네요. 어쨌든 고정을 좀 정확하게 했더니 아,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어, 뭐 금액이 한 만 오천구백 원 정도니까 그 정도면 뭐, 음, 저는 뭐 어느 정도는 그래도 괜찮다고 봅니다. 이 정도면. 이거 뭐 만드는데 이 창업하시는 분들 얼마나 이 설계부터 해가지고 이 사출 뽑아가지고 어, 이렇게 또 간편하게 해가지고 어? 사단위로 하는 게 아이디어를 많이 넣으셨는데, 아, 저는 잘 활용을 하시면 괜찮다고 봅니다. 고정 잘해서. 그 물건이라는 게 백 퍼센트, 백 퍼센트 뭐 모든 게 만족을 하면 좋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도 있고, 어, 좀 나름대로 그래도, 어, 뭐 없는 것보다는 괜찮은 것 같아요. 뭐 출장 가거나 하시는 분들.